여러분 안녕하세요, 늑돌맨입니다. 친구의 대리 컨텐츠가 제 똥손으로 인해서 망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비 8,000다이아를 지원하겠습니다. 총 8,400다이아인데 현재 명코가 40만 개가 있습니다. 70만 개가 되면 락을 배울 수 있는데요. 전사는 락이 있어야 비로소 전사가 됩니다. 락전사란 말 아시죠? 제가 오늘 구매해볼 패키지는 해적상인의 상자 패키지입니다. 해적상인의 명예 코인 상자, 이거를 노리는 것입니다. 명코가 잘 나오길 빌면서 구매해보겠습니다. 결과 상세 보기. 어차피 성공하면 영비를 주고 실패하면 희귀를 줍니다. 영웅으로 도전하겠습니다. 영비업. 오늘 너무 망했는데요. 이거라도 하나 떴으면 좋겠습니다. 3, 2, 1. 영비업, Let's get it. 법! 아우 씨. 진정한 똥손인가요? 실패해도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를 주니까 이걸로 아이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꼭 30만 개가 나와야 돼요. 최소 30만 개. 오픈해보겠습니다. 하나, 10,000개. 어우, 10,000개. 어우, 진짜 똥손인가요? 2만 개, 2만 개. 아, 10,000개. 오, 10,000개. 오, 2만 개 안 돼. 20만 개를 띄울 수 있을까요? 5만 개 한번 터져야 되는데요. 2만 개, 10,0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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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개. 망한 것 같습니다. 야, 와, 어떻게 이렇게 떠지나요? 제가 문제인가요? 캐릭이 문제인가요? 마지막 한 개에서 과연 터져줄지. 60만 개거든요. 제발. 3, 2, 1, Let's get it. 아유, 돈을 이렇게 써도 70만 개가 안 됐네요. <laughs> 아까에 이어서 두 번째도 다 말아먹었네요. IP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해준 게 별로 없네요. 이렇게 안 뜰 수가 있나요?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슬프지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